안녕 친구들, 오늘은 닌자처럼 일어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. Kip up이라고 하죠. 여러분들이 두 가지만 아시면 돼요. 먼저 첫 번째 스텝, 두 번째 바로 baby kick이에요. 스텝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. 먼저 어깨 너비만큼 다리를 벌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 앉아주세요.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kip up을 했을 때 착지 자세입니다. 그렇죠? 옆에서 봤을 때. 그런데 여기서 이 자세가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아킬레스건이 짧아서 이렇게 되는 사람들, 또는 고관절이 유연하지 못해서 앉지 못한 사람들이 있는데, 그런 사람들은 물론 연습을 통해서 충분히 극복할 수 있어요. 하지만 이렇게 앉은 사람보다는 좀 기술 성공을 하는데 더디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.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냐? 앉아야지. 앉으면서 머리 옆에 손 일어난다. 다시 한 번 더 머리 옆에 손 일어난다. 다시 한 번 더 머리 옆에 손 일어난다. 제 다리 보셨어요? 포물선을 그려주는 겁니다. 포물선, 다시 포물선, 이렇게 그려주는 거예요. 이 연습을 몸에 배일 때까지 익숙해지게 하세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게 바로 baby kick이라는 겁니다. Baby kick이 뭔지 일단 보여드릴게요. 아기처럼 누워서 baby! Baby! 이렇게 하면 숨이 턱 막혀요. 아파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손을 땅을 지지해 주세요. 그 다음에 baby! 팔로 내 충격을 흡수해 주는 거야. Baby! 오케이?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차고서 그냥 푸는 게 아니에요. 차고 풀면 어떻게 되냐면 나중에 할 때 차고 이런 식으로 된다고. 그래서 여러분들은 코어를 잡아야 돼요. 다리를 잡아야 돼. 보세요. 차고 잡아, 차고 잡아, 차고 잡아, 차고 잡아. 오케이. 이걸 만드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스텝과 baby kick을 같이 해보는 겁니다. 처음부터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. 우리가 스텝을 했고 스텝 일어났다, 스텝 일어났다. 중간에 살짝 baby kick을 넣어보는 거예요. 튕기는 그 느낌을 넣어보는 거죠.
살짝 baby kick. 오케이. 이 정도 했으면 여러분들은 성공하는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들 맨 땅에서 하면 집에서 할 때 맨발로 하면 아파요. 그래서 학교 같은 데 가가지고 매트 깔고 운동화 신고 하시면 충격 흡수가 되니까 여러분들이 수월하게 연습을 하실 수 있어요. 여기서 baby kick! 이 정도 나왔다. Baby kick! 나온다. Baby kick! 이게 나오는 거야. 그런데 아킬레스건이 짧은 사람들 이렇게 되잖아. Baby kick! 오케이, 이런 식으로 되겠죠? 이렇게 무릎이 앞으로 나가요. 그러니까 아킬레스건이 짧은 사람들 이 정도 하면 성공인 거야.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? 골반을 밀어주는 거야. 저 보세요. 그래서 오케이? 그런데 이게 그냥 나오냐? 아니에요. 여러분들 그 브릿지에서 일어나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. 제가 예전에 영상을 남겼었는데 그거 한번 보시고 오세요. 먼저 브릿지 됐어요? 이거. 이 골반, 허리, 기립근 힘이 있어야 돼요. 그래야 여러분들이 이게 나오는 거야. 이해돼요? 그런데 이 브릿지하고서 일어나는 게 안 되는데 잘 하는 사람이 있어요. 스텝과 baby kick이 정말 좋고 baby kick이 센 사람들. 그 사람들은 보통 어떤 식으로 되냐면 baby kick, 세. 약간 이렇게 접혀. 잘 돼도 접혀. 그런데 여러분들이 모양을 예쁘게 만들고 싶어, 우아하게 만들고 싶어. 그러면은 브릿지 일어나는 거를 같이 병행해 주시면 됩니다.